응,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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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, 영차, 영차.
뭐야, 이제는 와, 완전. 싸, 우와. 이제 사이드 잡고도 막 일어나.
이거 뭐야? 우와, 양쪽을 사이드 잡고 일어났어.
우와.
대박.
이야. 신기하다.
조금 줘볼까?
안 돼, 안 돼. 완전 쬐끔 줘요, 완전 쬐끔.
알았어.
우와. 어, 신기하다.
우와, 우와,
우와. 짱.
우와, 너 진짜 힘세다. 뭐야.
뭐야, 뭐야. 실룩실룩, 실룩실룩. 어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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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. 김가은이 이제 다시 내려갈 수도 있어?
내려갈 때 어떻게 내려갈까?
내려가는 법도 알더만. 해봐, 이제.
응, 뭐야.
아직 거긴 좀 높아?
어?
줘봐, 줘봐, 줘봐.
응, 응, 어떻게, 어떻게.
지가 낙법을 알아. 여긴 조금 높은가 보다, 조금.
아직 힘들어.
아, 놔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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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둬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어떻게 내릴 거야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가은아? 사랑해. 내려와봐.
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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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이고, 아이고. 흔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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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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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냉장고 가고 싶은가 봐. 음, 음,
왜? 안 보이는데?
예. <laughs>